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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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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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누워서 본 숲. 시원한 바람이 솔솔솔. 아우, 졸려. 한숨 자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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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열매네. 아우, 맛있다. 어, 어, 나무에서 떨어졌나? 어떻게 된 거야? 음. 어, 가만히 있어도 입속으로 열매가 쏙쏙 떨어지네. 좋아, 가만히 누워있으면 또. 아, 아, 나르고, 아유, 깜짝이야.
나르고!
아유, 나르고 뭐해?
어, 나르고 뭐해?
아유, 콩주머니 삼총사구나. 너희도 여기 가만히 누워있어. 열매가 저절로 입속으로 쑥 떨어질지 몰라.
정말?
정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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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열매는 언제 떨어져?
기다려. 아. 근데 누워서 숲을 보니까 신기하다. 맞아. 나무들이 다르게 보여. 음, 구구구구. 와, 나뭇잎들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아. <laughs> 나뭇가지들이 꼭 거미줄 같다.
아, 아무리 기다려도 열매가 안 떨어져, 나르고.
아유, 이제 여긴 안 떨어지려나? 아, 괜찮아. 이렇게 누워서 숲을 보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아.
그래, 와구구구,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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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구.
아니야! 다른 데서 또 열매가 떨어질지 몰라. <laughs> 나르고!
나르고 같이 가.
그냥 누워서 구경하는 것도 좋은데.
어, 그래. 어, 그럼 우린 누워서 구르면서 가자.
응?
어, 저, 와구, 와구.
<laughs> 떼구르르르르.
개구르르르르.
떼구르르르. 음, 이 나무가 좋겠어. 음, 열매가 주렁주렁 많이 열렸다. 자, 다시 입을 크게 벌리고, 아!
아,
가만, 나뭇잎 뒷모습 좀 봐.
어? 어, 나뭇잎 뒤는 저렇게 생겼구나.
어? 나뭇잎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왕눈이 번쩍! 우와! 잎 뒤에 벌레들이 있었어.
뭐? 벌레? 가만, 입속으로 벌레가 떨어지면 오, 안 되지. 옆으로 이동, 이동,
<laughs> 어, 벌레도 보고 누워서 보니까 못 봤던 게 보이네.
맞아, 숲이 새롭게 보여.
<laughs>
와구, 와구, 와구.
저길 봐.
어?
나무들 사이로 하늘이 보여.
<laughs> 새가 내 얼굴 위로 날아다니네.
꼭 내 얼굴 위에서 춤추는 것 같다.
아우, 저러다 새가 내 얼굴 위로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
뭐?
<laughs>
<laughs> 제발 떨어져라 열매.
오,
어?
어?
아우, 팍팍팍. 아우, 이게 뭐야? 아우, 새똥이, 새똥이. 아우, 열매도 못 먹고 이게 뭐야? 새, 너, 너 조심해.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친구들도 가만히 누워 숲을 올려다봐봐.
숲이 새롭게 보여.
못 봤던 것도 볼 수 있지. <laughs>
입은 꾹 다물고 꾹. 음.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